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시간으로 내시경 카메라를 작동하는 방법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요 카메라 릴선은 잡은 상태에서 예, 풀으실 때는 케이블을, 설명서에도 되어 있지만 케이블을 여기 구멍에다 이렇게 겁니다. 딱 걸어요. 예, 걸었죠. 이 상태로 잡고 돌리시면서 풀으시면 됩니다. 잡고 풀으시면 되겠고요. 자, 카메라를 이제 연결했기 때문에 음, 연결했고요. 이제 전원을 한번 켜서 작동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 리모컨이 있습니다. 리모컨을 제가 드리긴 하는데 리모컨은 별로 뭐 모니터 자체를 그대로 쓰시면 되니까 리모컨도 좀 설명해 드리겠지만 어, 별 뭐 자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또 잊어버린 경우도 많고 그래서 직접 하시는 게 좋고요. 예, 컨트롤 박스에서 컨트롤 박스 현재 off가 되어 있죠. 이걸 on으로 킵니다. B A, on 비에이티티 쪽으로 키면 램프가 들어오면서 모니터에, 모니터의 전원이 켜집니다. 모니터가 보이고 있죠. 제가 지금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희 가게 촬영하는 모습 자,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촬영이 볼 수가 있어요. 아, 이 상태고요. 여기에 보면 컨트롤 박스에 이게 이제 됐고요. 아까 말대로 이게 라이트라고 그랬잖아요. 라이트 버튼 환하고 어둡고 화면이 좀 더 밝아지고요. 좀 내리면 약간 어두워집니다. 그죠? 그 라이트 강일, 어, 카메라 달리는 라이트를 강하고 빛을 강하고 약하게 예, 조절하는 거예요. 그때그때 이제 파이프 상태를 보시면서 이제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에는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팔 기가가. 팔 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녹화가 필요하실 때는 녹화를 하시고 싶으면 녹화를 하셔야 되는데, 위에 보면 빨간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중에 오른쪽 은색 버튼 중에 최고 위에 게 있어요. 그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아, 밑에 여기, 예, 보면 자, on off 버튼을 먼저 누르십니다. 밑에 on off 버튼 녹화하고 싶으면, 그러면 뭐 시간을 맞추면 날짜도 나오긴 하는데, 이 상태에서 녹화하실 때는 그냥 볼 때는 버튼 누를 필요가 없어요. on off 버튼, 이 밑에 on off 버튼을 만들 필요가 없는데, 녹화를 해야 되겠다 그때는 on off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최고 위에 상단에 빨간 버튼을 누릅니다. 예, 누르면 레코 화면에 이 모니터에 잘 안 보이는데요. 모니터에 예, 레코드라고 반짝 빨간불 보이죠? 빨간 깜빡깜빡 알리씨라고 떴죠? 레코드라고 하는 그 영어가 뜨면서 계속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검사하면 녹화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녹화를 하고 있고요. 녹화가 끝났다. 그럼 다시 위에 레코드 버튼을 작게 누르시면 저장됩니다.
아, 요게 이제 녹화 영상이에요. 녹화하실 분은 그렇게 하시고요. 녹화가 필요 없다, 그냥 우리는 바로바로 보겠다, 그러면 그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on off 버튼을 꺼서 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이제 모드 버튼이 있고 줌 플러스 줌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이게 줌 기능입니다. 카메라의 줌 기능. 땡기고 누르면 쭉 당겨오죠. 밀고 이렇게 눌러, 길고 누르시면 쭉 오고, 한 번씩 누를 때마다 한 번씩 작게 작게 넓어질 수도 있고요. 작게 작게 하면 작게 작게 가까워질 수도 있습니다. 예, 그 줌 기능은 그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길게 눌러도 되고 작게 작게 누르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쪽 오른, 어, 왼쪽 정 가운데 메뉴 버튼 있습니다. 메뉴 버튼 있는데 메뉴 버튼을 우리가 최상으로 맞춰 나가니까 어, 거의 뭐 만질 필요 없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요거는 굳이 뭐, 어, 내용에 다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어, 메뉴 버튼 굳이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요 정도 어, 촬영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어, 아까 말씀대로 아까 말씀대로 촬영하는 방법은 어, 간단해요. 만약에 녹화가 필요 없을 때는 어, 온오프 버튼 이거 눌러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녹화하실 때만 밑은 쓰라, 예, 그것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내시경 카메라 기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